사진은 안동별궁터이고요. 안국역입니다. 서울숲 남산 나들길 걸었습니다. 2023년 10월 22일 25,553일, 일만보 1643일 안동별궁터 서울숲 남산 나들길 Daily 퍼즐 2232일. 예, 서울숲 남산 나들길 가기 위해서 틈틈이 걸었고요. 저녁에는 몽골타운도 걸었습니다. 예, 안국역이고요. 그렇죠? 감고단길 안동별궁터, 서울숲, 한강, 서울숲공원이죠. 예. 이게 몽골타운입니다. 어제는 사실 서울숲 남산 나들길 8.9km짜리 9km 걸었는데요. 이게 걷기길 184번째이기도 하지만 서울숲 남산, 그 다음에 대현산, 응봉산, 대형산, 대현산, 금오산, 매봉산 지나서 남산, 서울클럽을 지나서 마무리를 하는 긴 코스를 걸었습니다. 2023년 10월 22일입니다.